기생충 참 슬픈 영화였습니다. 마치 한편의 고전문학을 읽는 듯한 느낌 또한 받았습니다. 이 영화는 어려운 영화라기보다 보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 해석이 달라진 영화입니다. 영화 속에는 상징과 은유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박사장의 집과 기택의 집, 그리고 계단으로 보여주는 계급 차이, 냄새 등 영화 곳곳에 봉테일들이 살아 숨쉽니다. 특히 비에 대한 대조가 가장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부자에게 비란 미세먼지를 씻어주는 고마운 존재이지만 가난한 자에게 비란 한순간에 생계를 버려야 하는 재앙으로 다가옵니다. 장르의 변주 또한 훌륭합니다. 영화 초반부는 블랙 코미디 요소가 강하고 영화 중반부터는 호러와 아이러니를 넘나듭니다. 영화의 가장 핵심적인 주제는 변하지 않는다입니다. 영화 초반 친구로부터 수석을 받는 기우, 뭔가 변화의 바람이 불어올 것 같지만 그것은 오히려 헛된 희망을 꿈꾸게 만드는 장치에 불과했습니다. 한 개인이 사회 시스템을 바꾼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결국 바뀐 것은 숙주뿐, 기생충은 그대로 자신의 자리로 되돌아가 비루한 삶을 이어나갈 뿐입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가장 힘든 것은 변하지 않는 상황을 마주하고 또 그것을 받아들이는 체념 상태에 이르는 것입니다. 이것은 희망과 반대로 사람의 삶을 조용히 잠식시킵니다. 쉽게 벗어날 수 없는 사회구조, 어쩌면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 너무나도 현실적인, 그래서 더 비극적인 가족 희비극, 기생충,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